수개월 혹은 수년 동안 비슷한 장소에서 비슷한 패턴으로 동일인물에게 성범죄를 당한 경우에는 매 행위를 전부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부부관계를 얘기할 때 우리는 어느 장소에서 남편과 어떤 행위를 했는지 말하기보다는 보통 횟수로 말을 하는 편이죠. 그러다 보니 고소장 범죄 사실에는 어떤 장소에서 어떠한 행위 패턴으로 수회 이상 당했다라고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범죄가 특정되지 않았다라고 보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런 때에는 오히려 반복적으로 루틴하게 당했다라는 방증을 얘기하면서 너무 매일 같은 사람에게 비슷한 패턴으로 당해서 매번 기억하기가 힘들다. 오히려 자주 당하면 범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냐라고 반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실제 제가 맡았던 사건 중에도 그러한 의문을 받고 예를 들어 한 1년을 당했다면 처음과 끝만 그럼 인정을 하자. 이 부분만 행위가 특정이 된다라고 했지만 제가 강력하게 앞에 논리들을 전부 근거를 대서 이 1년 동안 당한 수회의 범죄들이 모두 공소장에 기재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좀 잘 알고 수사기관에 좀 얘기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